오징어를 동그랗게 썰어야 좀 이뻐, 이쁘지 않아?
어? 응?
그치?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썰어.
서클.
뭐라고?
서클. 동그라미. 서클.
나는 욕하는 줄 알았어. 썩을. 그래서 뭐라고? 링튀김.
음, 오징어 링튀김 해주면은 애들도 잘 먹고.
어, 이거 잘 먹겠다.
어.
한번 해줘야겠다. 간식으로 다음 주에.
그래, 그래, 그래.
됐어.
하긴, 어.
파기름을 내야 돼. 그래서 파를 좀 어디서 썰었니?
어, 어떻게? 나는 오징어를 별로 안 좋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뭐야?
고기, 고기, 고기.
다 안 좋아, 내가 별로 안 좋아하면서 해주면 어, 너무 맛있다. 아니 너무 맛있어.
여기다가 오징어를 넣는 거야? 오, 오.
어,
아니? 만약에 뭐 뭔가를 어 뭔가를 한다고 하- 운영을 한다고 하면 뭐 식당이나 뭐 그런 거를 차릴 생각이 있어?
나중에 진짜? 응. 나 맛있는 포차.
아,
나는 포장마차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어. 아, 포장마차?
포장마차. 어. 갬성 포장마차.
<laughs> 어, 아, <laughs> 오, 괜찮네.
애줌마 갬성.
애주마 갬성.
애줌마 갬성으로 포차하고 싶었어.
어,
그냥 국수랑 그냥 이런 거 오징어 볶음, 응, 계란찜 이런 거.
어. 계란찜. 계란찜 빠질 수 없지.
조금 넣고 맛술, 간장,
음.
까나리 액젓.
오, 왜 이래?
이거는 까나리 액젓은 내가 그냥 넣는 거야. 음.
오징어 좋아하면 이거 해주고 싶다.
안 좋아해? 재우도?
어, 어, 이런, 이런 오징어 볶음 별로 안 좋아해.
아, 소스를 다 부어. 한 번에 그냥.
아, 한 번에? 어, 오케이.
응, 한 번에 다. 나 양배추 많이 들어간 게 좋아서 어, 많이 넣어.
음, 나도. 나도 양배추 좋아해. 참기름 들어가는구나. 아,
많이 말고 조금만. 됐어. 이게 채소가 무르면 안 돼. 이거는 동치미.
내가 꺼낼까?
오우. 백김치, 백김치.
오른손이야, 그거?
어, 오른손이야.
<laughs> 들어주지 않으면서 그 걱정만 한가득함.
아이고. 안에 있는 거 꺼내 먹어야겠다.
안에 있는 걸로 먹어.
응. 이거.
와.
되게 맛있게 먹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더 맛있어졌어.
더 맛있어졌어?
응.
세일하는 이유가 있어. 와, 진짜.
백김치 이렇게 하고 동치미. 색도 이뻐.
색깔, 심지어 색깔도.
아, 비트.
응. 와.
젤리 먹고 싶은 거 꺼내가.
와, 종류 많아서 되게 고민 되게 많이 될 것 같아. 그의 선택은 과연? 그건 뭐야?
이거 그.
<laughs> 꽃게 젤리.
자, 곤약을 많이 넣었다.
오, 반반 넣었어?
어. 아니, 곤약을 좀 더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어.
이 정도?
어.
너무 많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시간 빨리 앉아.
야! 자, 어.
먹는다. <laughs> 이제 먹어도 되지?
<laughs> 어. 먹어보시오. 맛있겠다.
오징어를 하나 이렇게 해서 김치를 하나
어, 다큐 보는, 다큐.
이렇게 올려서 세 개 올릴 거야. 먹어야지.
나도. 맛있겠다. 김치, 백김치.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와, 맛있다.
오징어 덮밥.
오징어, 오징어덮밥 진짜 맛있다. 음,
내가 생각했던 그 맛이야.
음, 음.
그 매콤한 오징어 덮밥. 너도?
나도야.
오징어 별로 안 좋아한다며. 어때?
맛있어. <laughs> 나 오징어 좋아하나 봐.
음, 맛있다.
음, 진짜 시원하다.
음. 이거는 배추 자체가 단 것 같아.
음, 배- 배추가 달지. 되게 달달하지.
음. 오늘 여기를 먹었는데
음,
그 배추 먹었을 때 그 단맛 있잖아. 땀 싸 먹었을 때도 배추 단배추가 있잖아.
음, 음, 음.
그 맛이 나네.
맞아, 맞아.
음.
배추 그 단 향이 확 나. 음,
어머니는 음식을 되게 안 짜게 해주셔가지고 먹기가 너무 안 부담스러워서 너무 좋아.
그치. 막 먹어도 되고.
음.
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오늘 오징어 볶음이랑 백김치가.
음. 이게 또 매콤하니까.
음.
음.
정말 식당을 차려야 되나?
내가 봤을 땐 포차야, 포차. 이건 밥이랑 이렇게 해도 먹, 먹어도 맛있는데, 소주.
음. 안주? 술안주야?
음, 음. 야. 우와, 국물. 맛있다, 맛있다. 음.
와. 어, 맛있다.
맛있죠?
응. 오, 시원하다. 음. 아, 뭐야? 배인가? 아, 배도 들어갔구나.
음, 배도 들어갔네.
이거.
와.
왜?
와.
이거.
와, 똥으로 잘라줬다. <laughs>
한번 씹어 먹어.
알았어. 오. 이게
맛있어?
어, 우리 어제 뭐 먹었지?
음, 음, 비빔밥.
아, 맞다. 이게
어저께 맛있어, 오늘 게 맛있어.
이게 매일매일 이렇게 먹잖아?
매일매일, 어.
언제 더 맛있어? 계속.
나도 오늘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뭐지?
어제 분명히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음, 나도.
그냥.
응.
음. 음. 나 오징어 좋아했었나 보다. <laughs> 나 오징어 좋아했었나 봐. 오늘 삼십삼 년 살면서 오늘 처음 알았네. 진짜 맛있다.
이 맛있게 된 것 같아. 오늘 진짜 특히 오늘 더 맛있게 된 것 같아.
어, 맛있다.
내가 그저께 오빠한테 오징어 덮밥을 해줬거든.
음. 어제, 어, 음.
근데 좀, 좀 짜게 됐는데, 어, 훨씬 맛있게 됐어.
오늘 더 맛있게 됐어, 어제보다? 음.
우리 남편이 오징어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오징어 무조림, 오징어 뭇국,
음. 음.
뭐 오징어 튀김 다 좋아해. 오징어 덮밥,
그럼 형부 해산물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 회를 못 먹는 건가, 그냥?
해말.
음.
그 식감을 싫어하더라고.
음.
어, 매콤하다.
어, 어, 매워.
고춧가루가 매콤하니까. 아.
아,
음.
청양고추 씹었다 맵네. 국물 진짜 맛있다.
음.
아. 응?
왜?
밤도 있어.
음! 잣도 있어.
잣도 있어.
오징어 진짜 많다. 오징어가 퍼도 퍼도 계속 나와.
많이 먹으라고.
음. 음.
아, 국물이 없네. 나도 오징어 계속 많아.
음.
밥보다 오징어 더 많은 것 같아.
근데 너는 오징어 별로 안 좋아하니까 한 번도 오징어 반찬을 해본 적이 없겠네, 집에서?
음. 나?
응.
어. 그 한 번 있었어. 오삼불고기 먹을 때.
음.
오징어랑 삼겹살이랑 같이 해서 먹을 때 딱 한 번 있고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고기도 내가 제육볶음 되게 좋아하잖아.
음. 음.
근데 제육볶음만 해 먹으면은 나는 좋은데 오빠가 질려 하니까 그래서 오징어 사서 해서 먹었던 거였어.
음.
<laughs> 고기랑 같이.
음.
<laughs> 왜 물어본겨?
그냥 궁금해서. 나는 오징어 쌀만 하면 사는데 무조건.
그래?
둘 다 좋아하니까.
난 쳐다도 안 보는데. 가격이 궁금하지도 않아.
와, 어, 진짜 너무 배부르다.
음.
밥을 많이 푸긴 했어.
음.
엄마, 이건 뭐야?
음. 음. 이건 동치미야. 이거는 김치. 김치 먹어볼래?
먹어볼래? <laughs>
엄마, 안 매운 김치야?
응. 응. 안 매운 김치.
음, 이거 매운 거야?
응, 매워 이건. 이건 아까 고등어 먹었지? 된장국이랑. 뭐해? <laughs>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 엄마 이거.
음.
한번 먹어봐.
응?
먹어봐, 김치.
음. 야, 또 국물 먹어봐, 국물 그럼.
국물 먹어볼래?
응?
맛있어. 응, 아빠 핑크색이잖아.
음, 이도가 좋아하는 핑크색.
안 좋아해. 나 노란색 좋아해.
아, 이거 노란색 좋아해? 핑크색도 좋다며.
노란색! 배추 이거 먹어볼래?
어, 노란색. 먹어봐.
<laughs>
아, 잘 먹었다. 아, 배불러. 엄마. 아니, 입술에. 컸다고? 입술에 뽀뽀를 안 해. 그거 꼭 닦아. 날씨 좋아?
어.
오늘 엄청 춥지야?
아우, 맛있게 잘 먹었다.
응.
콩콩 점프 공격
나 이 백김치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 진짜.
진짜 맛있다.
오늘 사자. 아, 아.
나도 예전에 어머니가 한번 재작년인가 백김치 한번 담으셔가지고 주셨었는데 그때도 맛있었거든?
응. 응.
아, 이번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낭치셴.
아, 그때보다?
엄마.
응.
엄. 엄마한테 얘기할 게 있죠.
이모한테 얘기해.
거기서 얘기해도 돼.
이모한테 얘기하는 말이야.
다 들려. 잘 먹었다. 엄마 다 먹었다.
엄마가 일 등했다.
이모가 있다 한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빠 곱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아빠! 아까 나.